자, 안녕하십니까. 명불허전 레전드 띵강 MathTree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배우게 될 부분은 앞부분 복소수에 대한 개념인데, 앞부분에 대한 내용은 건너뛰고 이제 i의 거듭제곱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페이지는 몇 페이지냐면 51페이지. 다 펴셨죠? 자, i의 거듭제곱, 이런 i의 거듭 제곱. 자, 거듭 제곱은 i라는 이거를 여러 번 제곱한다는 거죠. 여러 번 곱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근데 이 i라는 이 숫자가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배운 허수 i가 허수 단위로 쓰이는 i의 값은 몇이었죠? 몇? 루트 마이너스 1. 자, i가 루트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러면 i를 제곱하면, 자, i. 자, i 제곱은 뭐야? I 제곱은 마이너스 1. 자, 루트 제곱하면 루트 벗겨지니까. 그럼 i 세제곱은 이 마이너스 1에다가 곱하기 i를 한 게 되죠. 그럼 마이너스 i. 그럼 i 4제곱은 마이너스 i에 곱하기 i를 하면 마이너스 i의 제곱. 자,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i 4제곱은 1이 됩니다. 이렇게 i를 거듭 제곱하면 그 형태가 계속 바뀌는데, 자, 여기 다시 1이죠. 그 다음 i를 한 번 더 곱해요. i 4제곱에서. 그럼 1에서 i를 한 번 더 곱하면 그냥 i죠. 자, 그러면 여기 i가 이제 루트 마이너스 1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i 1제곱부터 i 4제곱까지 한번 순환을 하게 되면 다시 i 5제곱에서부터 i 몇 제곱까지? i 8제곱까지, i의 8승까지 또 한 번 더 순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기가 4라고 하죠. 보통 주기가 4, 1, 2, 3, 4 해서 한 세트 끝나고 다음 5, 6, 7, 8 해서 두 세트 끝나고, 자, 이런 식으로 주기가 4만큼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화를 해볼게요. i가 4의 배수에서 나머지가 1인 숫자라면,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여기 뭐 아무 숫자나 대입해 볼게요. K가 3일 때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i가 거듭제곱 13이다. 얘는 i의 4 곱하기 3 플러스 1이죠. 그러면 i의 4 곱하기 3 곱하기 i의 1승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지수법칙, 지수법칙. 자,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지수법칙. 그 다음 얘는 i 4제곱에 세제곱 곱하기 i. 자, 하면 1 세제곱 곱하기 i니까 i 4제곱이 1이다. 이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다시 쓸게요. 그래서 i의 4k 플러스 1은 i. 예를 들어서 i의 13을 아까 예로 들었고요. I의 4k 플러스 2는 그러면 이해질까요? I의 제곱, 즉 마이너스 1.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i의 18승 이걸 한번 보면 i의 4 곱하기 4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얘는 1의 4제곱 곱하기 i제곱. 너무 빨랐나요? 자, i의 4제곱 곱하기 i의 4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i의 제곱은 i의 4제곱에 4제곱 곱하기 i제곱은 1의 4제곱 곱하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Got it? 쉽죠? 아니요, 처음에 안 쉬울 수도 있어. 어렵죠? 자, <laughs> 그러면 i의 4k 더하기 3은 i의 세제곱과 같고요. 얘는 결국에 마이너스 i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의 7승 같은 거 예를 들 수 있겠네요. 그냥 예로 드는 거고 i7, i11, i15, i19 이런 다 됩니다. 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것들 보이죠? 그 다음에 i의 4k 플러스 4라고 할 수도 있고 그냥 어차피 i의 4k 라고 하면 얘는 i의 4제곱과 값이 같습니다. 얘는 1 했죠? 이 옆에서 i의 1제곱, 그냥 i는 i, 나는 나다. 그 다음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색깔이 달라야 돼. 마이너스 1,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 4제곱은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1. 자, 여러분 제가 그러니까 물어볼 테니까 즉각즉각 한번 답을 해봐요. 자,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자, 여러분 혼자 속으로 하든 따라하든 해보셔야 돼요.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하면 i의 4제곱은 1. 자, 난이도를 좀 올려볼게요. I의 5제곱은 3, 2, 1, i. 자, 그러면 i의 15제곱은 얘는 i의 4제곱 곱하기 3 더하기 3이니까 i의 세제곱가 마이너스 i겠네요. 자, 이제 이런 과정 없이 바로바로 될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I의 19는 마이너스 i. 왜냐면 i의 16 더하기 3이니까 i의 16 곱하기 i의 3은 1 곱하기 i 3은 마이너스 i. 자, 그러면 i의 60은 얘는 i 4제곱 곱하기 15죠. 얘는 1 되겠네. I의 129. 오, 빡세다. 답 나왔나요? I의 129는 128 더하기 1로 나눠지죠. 4, 32, 4, 2, 8, 1. 그러면 4 곱하기 32 더하기 1은 1 곱하기 i. 그래서 답은 i. 이 정도로 제가 문제를 내드리고 나머지는 혼자 연습을 해보세요. 거기 344에서 348까지 쭉 나와 있습니다. 자, 349번 같은 걸 하나 풀어드릴게요. 좀 독특한 애들이 있는데 1 플러스 i의 8제곱이라 해서 얘를 그냥 생 8제곱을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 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잔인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이 계산을 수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몇 개 숙지하면 좋을 게 있는데 이런 형태나 1-i 같은 형태, 얘네들은 제곱하면 순허수가 됩니다. 1 더하기 i를 제곱해 볼게요. 그럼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의 제곱 하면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사라지죠? 그럼 순허수 얘만 남습니다. 다음 1 플러스 i의 제곱이 2i인데 1 플러스 1 플러스 i의 8제곱은 몇일까? 자, 얘는 1 플러스 i의 제곱, 얘 지금 349번 하고 있는 거예요. 1 플러스 i 제곱을 4제곱 한 게 얘죠.
그래서 아까 우리 이 값 2i였죠? 2i입니다. 자, 2i는 2i를 4제곱하면 2의 4제곱 곱하기 i의 4제곱은 16 곱하기 i 4제곱은 몇? 따라해. 아니, 대답해. i 4제곱은 1, 16 이렇게 나옵니다. 참, 1 마이너스 i, 1 마이너스 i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의 4제곱, 얘를 4제곱 해도 값은 나오겠지만 그렇게 멀리 갈 필요 없이 일단 얘를 한번 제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전체 제곱을 해줍니다. 그럼 이 안쪽에 1 더하기 i, 1 빼기 i의 제곱 먼저 해주면 자, 얘를 실수화를 먼저 하고 갈게요. 1 플러스 i에 1 마이너스 i 켤레 복소수를 곱한다 했죠. 그러면 분모는 1 마이너스 i의 제곱 분의 위에는 1 마이너스 i 곱하기 1 마이너스 i니까 1 마이너스 2i 더하기 i 제곱은 2분의 마이너스 2i 사라지기 때문에 그러면 마이너스 i, 결국 이 값이 마이너스 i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i를 제곱합니다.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제곱합니다. 아니 뭐 굳이 안 그래도 되겠네요. 얘를 그냥 일단 얘부터 계산하면 마이너스 i의 제곱은 i 제곱과 같고 얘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을 한 번 더 제곱합니다. 그러면 1이 되죠. 답은 1인데 그냥 이 값이 마이너스 i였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i 4제곱 바로 때리면 마이너스 1의 4제곱 마이너스 i의 4제곱 마이너스 1의 4제곱 i의 4제곱. 자, 마이너스 1을 짝수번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플러스 1은 생략하고 i 4제곱은 1이니까 답은 1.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여러 번 푸시고 몸에 익히셔야 돼요. 자, 그 다음 52번이 이제 좀 의아한 52페이지가 여기 있는 개념이 좀 의아해 할 수가 있어요. 음수의 제곱근. 자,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3이다. 얘는 어떻게 한다 했죠? 루트 3의 i. 왜 그러냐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로 분리를 한 다음에 이 부분이 i니까 루트 3i가 되는 거죠. 쉽네? 아, 쉽다. 따라해보세요. 아, 쉽다. 네. 안 따라했겠지? 자, 그 다음 2번. 자, 얘가 지금 이거 한 거고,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a의 제곱근. 네, 너네 그거 했었니? 혹시 3의 제곱근 이거랑 제곱근 3의 차이. 뭔 차이지? 순서만 바뀐 것 같은데? 자, 얘는 결론부터 말하면 답이 두 개예요. 얘는 답이 한 개예요. 위에는 답이 두 개, 아래는 답이 한 개. 자, 3의 제곱근을 구하는 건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그게 3이 나온다는 이 x값을 구하는 거랑 같아. 자, 그럼 이 x값은 플러스 루트 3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3이 될 수도 있지. 즉 다시 말해서 x는 뿔마 루트 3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제곱근 3의 의미는 보통은 양의 제곱근이라고 할 때, 아이고야, 양의 제곱근 3을 이 앞부분을 떼고 그냥 제곱근 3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곱근은 루트의 한국식 표현이죠. 루트의 한국식 표현. 그래서 얘는 그냥 루트 3을 한글로 풀어서 쓴 겁니다. 제곱근 3. 만약에 음의 제곱근 3이라 하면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써주면 되고. 오케이. 자, 그럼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자, 이때 a가 일단 양수라는 전제가 있어요. 일단 얘 다 지우고, 아이고야. 자, 얘가 양수일 때 마이너스 a는 그럼 음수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a가 2야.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지. 이거대로 예를 들어볼게. 마이너스 2의 제곱근. 얘는 뭐랑 같냐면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되는 그 x값이 뭐냐? 이게 뭡니까? 이때 이 x값을 마이너스 2의 제곱근이라 한다. 자, 그러면 제곱에서 마이너스 루트 2가 아니 뭐야, 뭘, 제곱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그 숫자는 루트 마이너스 2인데 뿔마가 앞에 붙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2고 플러스 루트 2를 제곱해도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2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2니까 결국 얘는 뿔마 루트 2의 i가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됐니? 됐니? 하나 더 해볼게. 마이너스 3의 제곱근은 이렇게 나오잖아. 헷갈리면 그냥 방정식을 써. x제곱은 마이너스 3이다. 따라서 x는 뿔마 루트 마이너스 3이다. 얘는 결국 뿔마 루트 3의 i랑 같다. 알겠니? 알겠니? 자, 여기까지. 여기까진 큰 문제는 없었을 거라고 봐. 자, 근데 이거 하면서 너네들이 멘붕이 올 거야. 무슨 멘붕이 오냐면 이게 왜지? 라는 의문이 들 거야. 만약에 루트 마이너스 2랑 루트 마이너스 3을 곱했다고 해봐. 아까 예시를 들었던 건데 얘는 이거를 착각을 하면 이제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을 먼저 곱해서 6이 되기 때문에 그냥 루트 6이라고 답을 쓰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일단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밖으로 빼서 i로 만들으라 했지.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은 루트 2의 i 곱하기 루트 3의 i는 루트 6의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6이 된다. 자, 이걸 일반화 해보잖아. 그럼 얘를 a라고 해보자. 얘를 b라고 해봐. 그럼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이걸 했어. 자, 여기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2 곱하기 3은 6이지. 근데 우리가 구한 값은 a, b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 신기하지? 자, 얘네들 차이를 알겠어? 얘는 각각 근호가 씌워져 있고 얘는 곱의 근호가 씌워져 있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근호 안에 있는 수가 두 개 다 음수잖아. 그러면 두 수의 근호를 씌운 수의 곱은, 그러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가 된다. 이게 성립을 해. 헷갈리죠? 헷갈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바로 이해를 하셨다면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 그래서 a가 음수고 b가 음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 자, 이 근호가 하나 안에 씌워져 있다는 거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아니라 a도 양수고 b도 양수라면, 예를 들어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라면 우린 그냥 늘 하듯이 루트 6 이렇게 계산하면 돼. 그럼 얘는 일반화 해보면 a 곱하기 a 루트 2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다. 이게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다시 뭐라고? 만약에 a가 음수거나, 아니, a가 음수이고 b가 음수이면 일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ab. 자, 이거 주의해야 할 게 마이너스 루트 a 루트 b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 마이너스 루트 ab다. 자, 음수 음수 곱했을 때 양수가 되니까 이 안에는 문제가 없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리고 a가 0이거나 b가 0일 때도 이 식은 성립하지. 예를 들어 a가 마이너스 2인데 b가 0이야. 얘는 루트, 이렇게 아이패드가 수명이 다 돼가네. 마이너스 2 곱하기 0. 자, 좌변은 0이고 우변도 0이야. 그래서 둘 중 하나가 0이어도 성립을 한다. 그래서 만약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 이게 성립한다면 a와 b의 조건은 a는 0 그리고 b가 0 이라는 첫 번째 조건이거나 이거나 또는 or 쓴 거야. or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거나. 자, 이렇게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성립하면 이 위식이 성립한다. 자, 이제 곱셈을 봤으니까 곱셈 짝꿍 나눗셈도 한번 봐줘야지. 자, 나눗셈 한번 볼게요. 나눗셈. 자, 결론부터 한번 써볼게. 이게 성립한다면 A가 0이고 B가 0이다. 또는 A가 0이다. 자, 이제 이거에 대한 예시를 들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볼게. 자, 만약에 응? 여기 뭐 잘못했다. 분모가 0 보다 작다. 자, 분모가 0보다 작고 분자가 양수이면 자, 보죠. 얘는 루트 2의 i죠. 분모는 3이고 얘는 위 아래에 각각 i를 한 번 더 곱해줍시다. 얘는 i 제곱이 되고 얘는 루트 3i가 돼. 얘는 얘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3의 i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 i가 되고, 자, i가 뭐지? i가 뭐였지? 루트 마이너스 1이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분의 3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이 되고, 얘는 결국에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 식이 결국에 얘랑 같은 거지. 그럼 쭉 풀이 과정을 한번 보시고 헷갈리면 정지해서. 그래서 한번 일반화를 하는 걸 다시 보여줄게. 만약에 분모가 있고 분자가 있어, 이렇게. 근데 이때 분자는 양수인데 분모가 음수야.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가 성립한다. 잘 봐. 여기서 b값 마이너스 2지. a 값은 3이지. 근데 결과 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 루트 b분의 루트 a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루트 b분의 a 같죠? 이해가 안 갈 수 있어요. 지금 혼자 보면서 뭔 개소리냐 이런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지극히 정상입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자, 또는 왜 쓰냐면 이 위에 식에서 a가 0이면 얘 붙든지 말든지 어차피 양변이, 얘가 붙든지 말든지 어차피 양변이 0이 되니까 성립합니다. 이때 분모는 0이면 안 돼요. 자, 한번 쭉 다시 복습을 해볼게요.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파트. 자, 첫 번째, 두 개를 곱했어. 근데 마이너스 루트 ab가 성립한대. 자, 밑에 조건은 둘 다 음수거나 또는 한 놈이 0이면 돼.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두 수의 나눗셈이, 아니, 두 수를 분수로 표현한 게 이게 성립한다면 분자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럼 분모는 음수여야겠죠. 이거나 분자가 양수가 되면 양변이 0이 돼서 뭐든 상관없이 잘 끝나죠. 그 대신 분모는 절대 0이 되면 안 됩니다. 어떤 분수에서도 분모는 0이 되면 안 돼. 그러면 무한으로 발산하죠. 여러분들은 아직 안 배운 개념이에요. 암튼 분모는 0이 되면 안 된다. 자, 이상 복소수 단원에 대한 개념 설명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로 하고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문제풀이는 그 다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레전드 띵강의 MathTree였습니다. 바이.